봉구야, 봉구야, 봉구야. 봉구 잘 거야? 너무 놀아서 졸려? 응? 봉구야, <laughs> 봉구야. 자지 마. 지금 자면 밤에 못 자. 응? 좀 이따 자. 아우, 꼬순네. 응. 자지 마. 응? 봉구야, 자지 마. 자지 마. 자지 마. 지금 자면 안 돼. 너 밤에 놀 거잖아. 그럼 지금 자면 안 돼. 아직 여덟 시도 안 됐는데. 아닌가? 지금 몇 시지? 어, 아직 아홉 시도 안 됐는데. 자지 마, 자지 마, 제발. 일어나, 일어나. 이게 뭐야, 완전 뻗어가지고. 안 돼, 지금 자면 안 돼. 찌그러졌다. 복구 찌그러졌다. 응? 응? 어이? 아니야. 오, 오, 짖으면 혼나. 응? 오. <laughs> 짖지마. 짖지마, 강아지. 응? 누나랑 놀아. 누나랑 놀아. 응? 누나랑 놀아. 에이.